여의도 한강공원입니다. 아주 아름답죠? 저 멀리 마포대교도 보이고 운동하러 나온 분들, 또 친구들끼리 바람을 쐬고 있는 분들, 또 연인들. 아직은 날씨가 그렇게 춥지가 않아서 적잖은 분들께서 강바람을 쐬고 계십니다. 오늘 산책 나온 김에 가볍게 아, 몇 말, 몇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음, 지금 한국 사회의 가장 큰 문제로 꼽히는 그런 인물들이 몇 분 계시죠. 흔히 우리는 이런 사람들을 두고 좌파라고 합니다. 좌파. 자, 그런데 이만큼 잘 살고 또 누구 표현에 의하면 이 나라에 간첩이 어디 있느냐 이런 말씀도 하시고, 그만큼 이 좌파라 하면 이제 공산주의 이념을 추종하는, 음, 그것이 변형되었든 어떻든 간에 공산주의 이념을 추종하는 그런 사람들을 두고 하는 얘기인데, 이 좌파들이 상당히 바로하고, 바로 정도가 아니라 이 사회의 지금 주류로 올라섰죠. 음, 공기업이나 그 공공기관에 임명되는 임원들의 오분의 일가량이 다섯 명 임명하면 한 명이, 그럼 오분의 일이 아니죠. 어, 이십 퍼센트가량이, 음, 오분의 일인가요? 네. 다섯 명 임명을 하면은 한 명 정도가 좌파 어, 출신, 어, 자칭 진보 개혁 세력이라고 하는 사람들, 착각하는 사람들이, 그 친한 사람들이 지금 임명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노멘클라투라, 노멘클라투라에 대해서 말씀 좀 드려보고 싶어요. 음, 노멘클라투라라고 하면은 소비에트 연방에서 음, 소비에트 연방과 같은 공산주의 국가에서 어, 특권 계급을 일컫는 표현이라고 합니다. 공산 귀족이라고도 하죠. 공산주의가 흔히 계급을 없애자, 뭐 평등, 평등이 우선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집단이잖아요. 어, 이런데 결국에는 그들 가운데서 권력을 어, 몰아서 받는 그런 사람들이 생긴다는 거죠. 그 가운데 이제 경제적 이득을 취하고 그런 사람들을 두고 이제 노멘클라투라라고 하는데, 이 사람들이 이제 자기들 후손까지 공산당에 이제 입당을 시키고 권력과 부를 유지한다고 하죠. 하, 대부분이 이제 관리나 간부급 공산당원 혹은 그들의 가족들이에요. 음, 결국에는 이들의 행보를 보면은 뭐 자본주의 전형적인 좌파들이 흔히 레토릭처럼 쓰는 탐욕의 자본주의, 바로 그 탐욕의 화신들, 권력과 탐욕의 화신들 그 자체죠. 중국 같은 경우도 이런 노멘클라투라의 형태가, 유사한 형태가 어, 있습니다.
일일구세요.
예!
혹시 사람이 김선호 씨 아세요?
아니요?
아, 아세요?
아닙니다. 예.
아, 예, 사람 찾고 있어가지고.
누가, 누가 빠졌어요?
아니, 찾고 있어요.
아유, 저런. 예, 예. 네. 자, 일일구 요원께서 지금 요 실종 인원이 있다고 하여, 어, 요 둔치 일대를 수색하고 있는데, 혹시나 제가 이렇게, 어, 외롭게 앉아 있으니, 음, 뭐, 마치, 어, 자살을 염두에 두고 앉아 있는 듯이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모양입니다. 그렇게 보인 모양입니다. 저보고 실종자가 아니냐 묻는 상황이고요. 저는 반드시 어, 생존 그 자체에 또 생 그 자체에 의의를 두는 사람이기 때문에 결코 쉽사리 음, 극단적 선택을 하지 않습니다.
자, 여하간 그래서 공산당원이, 중국 공산당원이 한 팔천만 명 된대요. 독일 인구 정도인데, 뭐 아시다시피 뭐 주요 기업들 다 국영이죠. 뭐 그리고 그 공산당원들끼리 계파 싸움을 하면서 시진핑계와 후진타오계 그리고 장쩌민계 계파 싸움을 하면서 어, 상대 계파를 어, 이렇게 말살시키는 방편으로 부패, 비리, 뇌물, 그리고 어, 어떤 이성과의 문제, 이런 것들을 항상 어, 방편으로 삼아왔죠. 그런 데서 보이다시피 그 단위가 뭐 몇 조 단위가 아니죠. 수십조, 수십조, 수백조 뭐 이렇게 언급이 되는데 참 그렇습니다. 예. 이 사람들이 이제 기업인, 자기들이 키운 기업인들과 결탁을 해가지고 부동산 매매도 하고 횡령도 하고 이렇게 또 해외 그 재산을 은닉하고 또 해외 부동산을 매입하고 그런 이런 행태를 보이고 있죠. 북한도 다르지 않을 거라고 봐요. 고위층이나 간부들, 이 사람들도 마찬가지인데, 어, 고난의 행군 이후에 북한의 시장화가 이루어졌다고 해요. 어, 어, 그런 과정, 과정에서 이제 외화벌이 사업과 각종 어, 음, 이권 사업에 개입을 진출을 하고, 또 장마당, 장마당이라고 하는 곳에서 이제 그런 데 전주들이 되어주고 또 그들과 결탁해서 부동산도 평양 시내 부동산도 사고 팔고. 예전에 어떤 보고서를 봤더니 평양 집값이 뭐 일억 가까이 간다는 그런 얘기까지 본 기억이 있습니다. 일억 이상 다 달러로 거래가 되고, 어, 전주들이 있다고 하죠. 그, 어, 사고 파는.
선생님, 죄송한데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요?
예. 네네. 저는 정성민이라고 합니다.
아, 예, 죄송합니다.
<laughs> 예, 예, 예. 음, 계속 못 찾고 계신 모양인데요. 예. 그 장마당 음, 그 전주들, 돈주들하고 이제 결탁도 하고 부동산 허가, 매매 허가 이런 걸 할 때도 또 뒷돈도 챙기고, 어, 뭐 부패가 상상을 초월할 지경이겠죠.
일찍 레닌이 음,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해요. 프롤레타리아트, 음, 무산계급이라고 하죠. 자산이 없대요. 무산계급. 이 이분법적 사고죠. 유산계급과 무산계급. 프롤레, 유산계급을 통칭하는 이제 부르주아지, 그리고 무산계급인 프롤레타리아트. 어, 이들이 이제 자기들이 이제 어떤 사회의 지도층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부르주아지의 어떤 그 권익을 박탈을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음, 하지만 그렇게 해서 이루어지는 거는 프롤레, 프롤레타리아트 독재죠. 그럼 프롤레타리아트 독재에서 이권을 나누고 그런 사람들이 바로 노멘클라투라라는 거죠. 지금 작금에 자신이 강남 좌파다, 강남 좌파가 늘어야 뭐, 뭐 정치가 발전하고 나라가 발전한다, 이런, 이런 신소리를 하는 사람이 지금 현재 어, 대통령이라는 직함을 달고 있는 사람이 음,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을 했어요. 어, 이 사람들이 원하는 세상은 무엇일까요? 음, 뭐 입으로는 정의, 평등, 공정을 부르짖지만 결국에는 그런 말들로 일반 대중들, 서민들에게, 서민들의 마음을 현혹시켜가지고 또 그 쪽수를 모아서 자기들 세력을 키우고 이권을 늘리고 특혜를 서로 주고받고 이런데 바쁜 것이죠. 뭐 실상 이제 이런데 낚이는 사람이 호구인데 또 스스로는 잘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 사람들이 대한민국의 절반까지는 안 되는 것 같고 못해도 삼, 사십 퍼센트 가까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음, 이런 번드르란 말에 낚여서 표나 거수기 역할을 해줘서는 절대 안 되겠죠.
이 조국이라는 사람이 흔히 뭐 인사청문회 때 나와서도 뭐 자유문지, 민주주의, 자유주의, 자유민주주의 헌법 체제를 인정하면서 우리 헌법에도 사회주의적 요소가 녹아 있으니, 응? 자신은 또 사회주의자다. 어, 참, 참 뭐라고 해야 되죠? 음, 궤변이죠. 이 사람이 과거에, 과거에 이제 유선종이라고 필명으로, 어, 가명, 가명으로, 어, 우리 사상이라는 어떤 그 좌파 잡지, 좌파 논문에, 논문집에 기고를 한 적이 있대요. 어, 내용을 보면은 뭐 권력을 혁명적인 프롤레타리아트가 틀어질 수 있다면, 이게 중요한데, 민주주의적 과제가 다 실현되지 못해도 우리는 계속 사회주의 혁명으로 나아가야 한다. 이 사람들한테 뭐 민주화, 자신들이 뭐 팔육, 팔칠 항쟁의 주역이고 민주화의 어떤 그런 주도적인 역할을 했고 그 훈장으로 지금 뭐 국회의원도 하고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결국에는 그들이 그렇게 부르짖는 민주화도 자신들의 계급투쟁의 어떤 걸림돌이 된다면 과감하게 무시하고 갈 수 있다. 이런 취지의 발언인 거죠. 이런 취지의 내용이에요. 이 사람들은 뭐 목적을 위해서는 수단은 다 용인될 수 있고, 또 모든 수단이 이 목적을 위해서 작용해야 되는데, 민주주의 역시 뭐 그런 대중선동의 어떤 수단이 되었던 거죠. 또 이런 얘기를 해요. 사회주의 필연성을 새롭게 규명하는 것이 사활적인 문제다. 이 운동의 성격과 목적, 임무는 <clears throat> 총괄적으로 제시돼야 하는데, 레닌의 말을 현실에서 다시 새겨보자. 레닌의 말을 새겨보자. 이 조국 같은 사람은 가만 보면 그 공산주의 원리주의자에 가깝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어, 후대에 이제 어, 주체사상, 주체사상처럼 이렇게 아류, 변형된 그런, 그런 왜곡된 공산주의가 아니라, 이 사람은 이제 공산주의 원리론에 충실한 그런 인물로 보는데, 그 레닌이 뭐라고 했더냐? 레닌은 무슨 말을 했느냐? 조국이 엄청 추종해요. 이 논문을 보면은 레닌, 레닌입니다. 음, 공산주의 이론가 레닌. 자, 이 블라디미르 레닌이 이렇게 말했죠. 사회주의의 목표는 공산주의다. The goal of socialism is communism. 그렇죠. 모든 사회주의의 지향은 궁극적으로 공산주의란 거예요. 뭐 자기는 공산주의자는 아니고 사회주의자다. 이런 말은 다 속칭 음, 궤변이죠. 물타기고. 음. 이 사람은 뼛속까지 공산주의자인데 제가 보기엔 그래요. 왜냐면 자기가 지도이념, 자, 자신이 지도이념을 삼는, 가장 교조적으로 섬기는 레닌이라는 사람이 사회주의의 목표가 결국 공산주의라고 했잖아요. 음, 달리 말할 바가 없죠. 그냥 공산주의자인 거예요. 또 민주주의는 유보하고 억압할 수 있다라는 의식도 있는 것 같고, 그게 신념이죠, 이 사람의. 또 하나의 소명이기도 하고요. 좀 종교적이죠. 다분히 종교적이고, 보건대 이 조국이라는 사람은 의식화가 굉장히 잘 된 사람처럼 보여요. 물론 개인의 어떤 가족사에 대해서 뭐 개인 대 개인 간의 어떤 그런 사안은 알 도리는 없지만, 뭐 이런 이념에 충실하기 때문에 가족도 버릴 수 있는 거죠. 상식적인 사람이 자기 처가, 자기 부인이 검찰 조사 수차 받고 있고 의혹이 낱낱이 대중들 앞에 노출되고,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그렇게 뻔뻔하게 자리를 계속 유지하고 있는지 알다가도 모를 일입니다. 일종의 좌파 세계에서는 하나의 제사장 같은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고 봅니다. 또 함께하는 문재인 이 사람과 조국 민정수석으로 콤비 플레이를 상당히 맞춰왔죠. 어, 많은 부분에서 서로 일치된 견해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음, 자유주의자면서 사회주의자, 사회주의 정책 필요하다, 뭐 이런 말들 하는데 아주 간교한 용어 혼동 전술이라고 생각합니다. 결국에는 대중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사상 전향을 거부한 사상범이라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흔히 한국 사회에서 공산주의라 하면은 많은 사람들이 거부감을 가지죠. 과격하게 폭력투쟁을 통해서 세상을 전복하고 어, 프롤레타리아트가 주인이 된다, 뭐 이런 기본적인 키 컨셉 하에서 일련의 행위가 이루어지는데, 바로 그런 과격함을 음, 이렇게 눈가림하기 위한 그런 브릿지로 두른 개념이 바로 사회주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사실을 좀 많은 분들이 아셔야 되는데 참 그렇죠. 그리고 이 사람들이 저 김정은이에 대해서는 상당히 우호적이에요. 어떻게 김정은이한테 우호적일 수가 있죠? 상식을 가진 사람이? 단순히 독재자, 독재자 수준이 아니라 국제사회의 평화를 위협하고 있고 또 자신의 체제 보위를 위해서 끝없이 사람들을, 북쪽에 거주하고 있는 우리의 동포들을 탄압하고 죽이고 또 수용소에 가두고 세뇌시키고 이런 사람인데 어떻게 이 사람한테 우호적인 마음을 가질 수 있는지 참 어, 이해할 수가 없다 싶더라고 하더라도 이해가 되죠. 왜냐? 이 사람들은 음, 그 김정은과 같은 어떤 그런 노멘클라투라의 선, 선두죠. 그 어떤 아주 독점적으로 권력을 향유하고 있는 그런 집단에 대해서 어떤 그들이 선망의 대상인 거죠. 이 한국의 강남 좌파, 소위 강남 좌파들, 자기들도 엘리트인데 음, 북쪽의 엘리트들과 우린 통하는 바가 있어, 뭐 이런 거죠. 참, 그 어떤 권력의 단맛을 이제 자기들도 쫓아가고 싶다, 뭐 이런 취지인데, 참 가증스러운 이중잣대죠. 위선이고요. 문재인이, 문재인이 과연 공산주의자냐 아니냐. 뭐 우린 다 알죠. 고영주 방통위 이사장 방심인가요? 고영주 이사장께서도 문재인은 공산주의자다라고 해가지고 명예훼손으로 또 어, 법원의 판단까지 받은 바 있는데요. 공산주의자, 무엇이 공산주의자일까요? 공산주의자. 흔히 공산주의자라고 하면은 무엇이 공산주의자냐? 일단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 헌법 가치에 의거해서 공산주의 활동을 불법화하고 있죠. 그렇다면은 대내외로 이제 공산주의자임을 공표를 하면 당연히 법적 제약을 받고 인신구속이 되니까 자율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최소 대놓고 공산주의자라고 말할 수는 없는 것이겠죠. 자신의 실체는 공산주의자인데 그렇게 하면 잡혀가니까 어, 당연히 포장을 해야 되고, 그래서 이제 난 사회주의자다 정도로 어, 얘기를 하는 거라고 봐요. 일단은 이런 문재인, 조국 등등 공산주의자들의 언행으로 결국에는 판별할 수밖에 없는데, 우선은 공산국가인 중공, 중화인민공화국 주장과 정책에 동조를 하고 있죠. 그 인식을 수용하고, 또 신영복, 호치민, 마오쩌둥, 마오쩌둥 이런 공산주의자들을 존경한다고 하고, 또 뭐 그런 얘기도 했죠. 월남의 승리에, 아니지, 월남, 월남의 패망, 그리고 배트, 베트콩의 승리에 이제 짜릿함을 느꼈다. 이러면서 공산주의자에 대해서, 공산주의 체제에 대해서 호감을 또 보이고, 또 동경하고, 또 김원봉, 김원봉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뭐 국군의 뿌리다, 뭐 이런 실질적으로 북한 체제를 설립하는데, 설립자인데 그런 사람들 찬양하지를 않나. 또 이석기 같은 사람들, 지금 뭐 민노총이나 이런 데서는 이석기 석방하라 아직도 외치고 있죠. 근데 이런 사람들, 그런 외침을 하는 사람들과 협조해서 모든 정책을 입안하고 또 수행하는 그런 행태. 뭐 또 반공이 무슨 색깔론이니 뭐 이러면서 최대한 이제 북한에는 협조적이고, 또 민주주의는 얘기하지만 자유민주주의라고는 절대 얘기하지 않죠. 이런데 어떻게 뭐 스스로 공산주의자가 아니라고 할 수 있겠어요? 난 공산주의자가 아니야 라고 좀 공개적으로 얘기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대한민국에서 이제 입법, 국회, 사법, 이번 뭐 제 식구 감싸기죠. 사법부의 그 어떤 그 판결 이런 것들도 다 그렇고, 행정부는 뭐 말할 것도 없죠. 행정부에 지금 제일 탑에 있는 게 청와대인데, 청와대 그 수장이 누구죠? 예, 말 다 했죠. 또 뭐 자신이 이제 삼팔육 세대다, 뭐 현재는 또 오팔육이 됐다, 오십 대니까. 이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이제 사회 주류예요. 뭐 전교조를 위시해서 이제 각급 학교에 다 씨앗을 뿌려 놓았고, 기업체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나이를 봐서는 이제 뭐 이제 임원급들 그런 사람들이죠. 이쯤 되면 사실 나라가 반쯤은 공산화 됐다고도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런 시대예요. 명백하게 상대가 있는 싸움, 어떻게 보면 치열한 의식의 전장에 우리가 지금 있는 것입니다. 각 분들이 사심 없이 각 위치에서 레지스탕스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